뉴요커들의 진통제 남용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. 뉴욕시 마약 단속국이 최근 발표한 보고서를 살펴보면 지난해 뉴욕시에서 발급된 마약성 진통제 옥시코돈 처방전만 해도 이천칠 년 이후 두 배 증가한 백만 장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스태튼 아일랜드는 지난해 주민 네 명당 한 명꼴로 옥시코돈 처방전이 발급된 것으로 나타나 약물 남용의 온상지로 지목됐습니다. 무분별한 진통제 처방전 발급으로 옥시코딘이나 비코딘 등의 마약성 진통제 남용이 심화되면서 대체 약물로 떠오른 헤로인 등 마약 복용과 더불어 싼 값에 처방약을 구입하려는 불법 거래가 성행하고 있습니다. 비코딘이나 옥시코딘 등 대다수 마약성 진통제가 가격이 비싸다 보니 하루 십에서 이십 달러 정도로 유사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대체 약물로 헤로인을 찾는 뉴요커가 많기 때문입니다. 또한 암시장에서 불법 거래되는 처방약은 개당 오에서 십 달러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진통제에 중독된 뉴요커가 하루에 열 개에서 스무 알씩 싼 값에 많은 양을 다량 복용하는 악순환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.